20년 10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40강인데요. 지난주까지 협상에 관련된 강의를 했습니다. 39강 협상과 관련된 거 이제 조금 마쳤고요. 협상이 이제 진행이 잘 안 됐을 때 바로 이 소송으로 들어갑니다. 협상과 소송이 지분경매의 두 기둥이라고 했는데, 제가 하는 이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벌써 40강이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86페이지 할 차례인데요. 86페이지 강의 40강을 소송과 관련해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계속해서 연재하고 있으니까 오늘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차례대로 앞에 거부터 공부해 나가시면 진도 따라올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할 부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86페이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협상이 결렬될 때 이제 소송으로 갑니다. 협상과 소송이 우리 두 기둥이라고 했는데요. 이 협상 그리고 이제는 소송으로 들어가는 이런 수순을 밟게 됩니다. 자, 여기 하나씩 볼게요. 내용증명을 타 공유자한테 보내면요. 내용증명에 적힌 내 전화번호를 타 공유자한테 알려주려고 사실 보내는 겁니다. 며칠 전에 우리 실전반에서 잠깐 그 타 공유자하고 녹음한 내용들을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타 공유자가 내용증명을 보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협박을 한다. 이 낙찰자한테, 그러니까 우리 원고가 되는 거죠. 내용증명을 보냈더니 이게 협박이다. 또 이 내용증명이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 그래가지고 왜 나한테 연락을 하느냐 이런 내용을 하는데요. 우리 낙찰자, 우리 실전반의 제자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거 내 전화번호 알려드리려고 우리 서로 연락하려고 이렇게 보낸 겁니다. 라고 했는데도요. 엉뚱한 소리를 계속합니다. 그렇지만은 뭐 그 타공유자가 전혀 관계없는 얘기를 한다 그래서요. 이 소송이라든가 지분경매 해소의 문제가 그냥 스톱하거나 그대로 거기서 중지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법률적으로 어떻게 어떤 프로세스로 해결을 할지 이 해결책에 대해서 지금 계속 얘기 드리는 건데요. 우리가 낙찰받아서 내용증명을 타공유자한테 보내는 첫 번째 목적이 나의 전화번호를 알려줘서 서로 지분 해소 문제에 대해서 빨리빨리 좀 이렇게 연락을 취하고 협의를 하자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음에 이제 카톡이 나올 건데요. 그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 실전반 매주 수요일 날 좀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하는 이러한 그 실전반 과정 하는데 이번 주 수요일 날 19일 날 수요일도 그대로 진행합니다. 오프라인에 오셔서 6개월 과정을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진도에 상관없이 실전반은 진행합니다.
실전 투자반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투자해서 해결해 나가는 모든 과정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뭐 공동 투자를 하거나 공투하는 그런 데가 아닙니다. 그냥 공부하는 곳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바로 이런 협상, 소송, 또 어떻게 물건을 고르는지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니까요. 요번 돌아오는 19일 날에도 이렇게 실전반을 한다. 그리고 네이버 밴드라든가 유튜브에서 지분경매 찾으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구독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송하기 전에 전화로 낙찰받은 지분의 매입에 관해서 상대방하고 지분 해소 문제에 대해서 의논하기 위해서, 또 만약에 상대가 내 지분을 매입한다 그러면 매입 가격에 이러한 접점, 아주 그 좋은 가격을 서로 의논해 가지고요. 이 협상을 통해 가지고 끝내려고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결렬됐을 때는 지금 86페이지 하는 거예요. 공유물 분할 청구의 소를 제기합니다. 이 공유물 분할 청구의 소를 통해 가지고요. 이 타 공유자하고 또 법원에서 해결해 나가는 이런 과정을 하는데요. 이 순서가 공유물 분할 소송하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이 한 세트다. 그리고 뒤에 이제 할 건데요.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본안 소송하고요. 그리고 부동산 가압류, 요게 또 한 세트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요. 앞으로 이 공유물 분할 소송 아니면 타 공유자하고 같이 해결이 안 됐을 때 어떤 법률적인 또 소송을 통해서 해결하는지 외워두셔야 됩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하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통해 가지고 두 가지가 한 세트 된다는 게 여기 써 있죠. 한 세트로 진행한다. 그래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옆에 이제 카톡을 통해 가지고요. 1번에 보시면은 여기 공유물 우리 실전반 제자분이 이제 해결하는 과정에서 저한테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진행되는 내용을 올려준 겁니다. 제가 가감없이 그대로 올려놓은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공유물 분할 소송 소장이 피고 3명에게 도달됐고 4명에게는 아직 송달이 안 된 것으로 나옵니다. 옆에 카톡 내용 중 먼저 1번은 타공유자인 피고가 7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근데 3명한테는 송달이 됐고요. 4명한테는 아직 송달되지 않았는데 법원에서 재송달로 송달이 모두 완료됐기 때문에 우리가 소송을 하게 되면 이 송달 문제가 해결돼야 그 다음에 바로 또 변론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2번 보면요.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은 지난 금요일에 소송물가액을 제출하라는 보정명령이 나와서 조금 진행하다가 미비한 점이 있으니까요. 법원에서 보정명령을 이렇게 발령해가지고 제출했습니다. 보증서를. 어제 월요일에 담보제공 명령이 나와서 서울보증보험증권에서 또 이렇게 피고 7인에 해당하는 공탁보증보험을 신청해서 완료했다. 오늘 결정문이 나왔고 가처분 결정문입니다. 등기촉탁 바로 들어간다고 법원에서 왔어요. 어제 점유하신 타 공유자께서 전화가 왔는데 300만 원 받을 거면 받고 자기는 더 이상 못 준다. 작은 물건을 연습으로 했습니다. 우리 실전반에 있는 제자분이요. 할머니는 자기는 법원에 안 가려고 경매 넣으려면 넣고 알아서 하라고 골치 아파서 더 이상 모르겠다고 끊었습니다. 할머니의 태도로 보아서 정말 경매에 넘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타공유자가 이런 극단적인 얘기를 하는 거는 전부 협상을 위해서 좀 겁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 집을 날리거나 토지를 공유물 분할 소송에 의해서 경매로 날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타공유자가 이러한 내용 증명이라든가 소송을 통해서 의논을 하려고 그러면요, 좀 강하게 나갑니다. 여기서 이런 부분 여기 보시면은 할머니의 이런 태도를 보아서는 정말 경매에 넘길 수도 있긴 하다. 이러한 내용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겁을 먹은 거죠, 살짝. 그렇지만은 처음 하셔서 그래요. 이제 선수가 됐습니다. 이런 내용 들어가지고 이제는 꿈쩍하지 않습니다. 낙찰가가 얼마인가요? 보세요. 300만 원에 낙찰받았는데 여기 300만 원 받을 거면 누가 취등록세도 있고 여러 가지 비용도 들었는데 그대로 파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협상을 위해서 이렇게 강하게 엄살을 부리면서 얘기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87페이지입니다. 이 물건은 지분경매 입문하는 초보자의 공부 차원에서 선택한 물건이고요. 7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 물건이 7명이 넘는 물건은 잘 안 합니다. 5명이 넘는 물건은요, 송달 문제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좀 피해야 된다. 많은 물건을, 타공유자가 많은 물건을 하게 되면요, 이게 머리 아프다는 사실을 하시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5명이 넘는, 타공유자가 5명이 넘는 물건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에 대해서 제가 카톡을 좀 전에 읽어드렸는데요. 타 공유자들이 의도적으로 혹시 쓸 자신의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이런 근저당이라든가 가압류라든가 또 매매, 임대, 임차권 등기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게 내가 가처분 신청으로 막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는데 이게 필요할 때도 있고 필요 없을 때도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언제든지 의무적으로 하는 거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안 해도 되는 무방한 물건이 있고 어떤 거는 꼭 해야 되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사안에 따라서 좀 틀린 거니까 그때 그때 케바케 case by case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case by case로 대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공유물 분할 소송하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작성하는데 소송물 가액 만드는 부분, 오늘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소송물 가액을 만드는데 이 부분 대한법률구조공단의 소송비용 자동계산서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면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포털 사이트 네이버 다음에서 대한법률구조공단이라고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이런 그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소송비용 자동계산서. 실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네이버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대한법률구조공단이라고 이렇게 검색하셔서요. 여기 누르면은 딱 누르면요. 엔터 치시면 여기에 대한법률구조공단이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사이트가. 이걸 꾹 눌러주면요. 이와 같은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쭉 내려가시면요. 여기 소송비용 자동계산이라는 부분이 나와요. 소송에 필요한 인지, 송달료 등을 확인할 수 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소송비용 자동계산을 할 수 있는 이 계산기를 통해 가지고 하는데요. 여기를 딱 누르면 계산기가 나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 소송비용 자동계산에 대해서 나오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뭐 지금 이 안에 여러 개가 있어요. 본안 사건, 보존 사건은 아까 말한 가처분, 가압류와 같은 사건, 경매 신청, 상속지분, 기타 사용, 요 비용 계산하는 요 부분을 잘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요 부분에서 이제 이 공유물 분할 소송에 소가를 상정하는 거는 이 부분에서 한다. 그리고 본안 사건 인지 및 송달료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유물 분할 소송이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을 내게 되면 인지하고 송달료를 얼마를 낼지 이 부분은 요 위에서 하는 거고요. 이 밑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1번은 인지하고 송달료를 내는 거고요. 이 2번 기타 사건 비용 계산은 소가, 공유물 분할 소송의 소가 산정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낸다 보시고요. 지금과 같이 이 기타 사용 관련해 가지고 잠깐 제가 눌러보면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로 조금 올려주시고요. 자, 기타 사건 비용 계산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요 부분하고 잠깐만요. 기타 사용 계산 말고 옆에 있는데 조금 크게 한 다음에 제가 바꿀게요. 여기 나오질 않아 가지고 잠깐만요. 소송 비용에 여기 보시면요. 이쪽에서 다 사건 건물 여기 속가산정이라고 있죠. 이게 조그만 화면이라서 제가 좀 크게 해가지고 보여드리는데, 이 건물 속가산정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공유물 분할 소송의 속가산정이고, 이거는 소송비용 자동계산에서 기타 비용 계산에 들어가서 두 번째 건물 속가 여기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 이런 그 과정을 좀 거쳐야 되고요. 잠깐 좀 줄일게요. 조금 다시 눌러놓고 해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속가 계산에 여기 건물 속가 산정을 딱 눌러주시고요. 작게 만들겠습니다. 오늘 하는 부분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건물 속가 산정에 대한 계산이 있습니다. 여기 목적물가에 시가표준에서 나온 이 시가표준이라는 게 신축 건물의 가격, 구조지수, 용도지수 뭐 여기 쭉 다 나오는데요. 이게 공식이고요. 책에 있는 공식이고, 이 나온 시가표준에 100분의 50을 하게 되면 목적물가액이 나옵니다. 이 목적물가액을 갖고 이제 여러분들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게 되는데요. 올해 2020년 이 건물 신축 가격이 73만 원입니다. 매년 조금씩 오르거든요. 그래서 위구용이라 그래서 위치지수, 구조지수, 용도지수와 같은 이러한 지수에 관련해 가지고 쭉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물에 이런 그 보시면요, 소유권 3분의 2를 한번 해야 되거든요. 건물 소유권 이전 말소 아마 볼까요? 3분의 1이 나오는 걸, 아직 아니고요. 제가 죄송합니다. 2분의 1이고 여기서 3분의 1 나오는 거를 찍으셔야 돼요. 8분의 1이고 10분의 1이고 6분의 1. 점유권인 것 같습니다. 점유권. 네네. 죄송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었어요. 이게 점유권에 기한 인도 또는 요 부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권리 및 소의 종류에 따른 산정 기준은 요 글쓰기 박스를 클릭, 그게 이거거든요. 그래서 팝업창에 표출되는 알맞은 창을 하는데, 공유물 분할 소송은 점유권에 대한 요 부분을 3분의 1이 나오게 하셔야 됩니다. 건물 여기서 쭉 나온 이 계산기를 꾹 눌러서 나온 금액에 여러분들이 요 위에 보시면요, 100분의 50을 꼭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을 조그맣게 써 있어도 이 부분을 자세히 봐야지 건물 소가 계산에 대해서 나오는 겁니다. 잠깐 책에 있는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조금 마치고 이어서 다음 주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소송비용 자동계산이 나오고요. 여기 보시는 대한법률구조공단 소송비용 자동계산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하는 거고, 시가 표준이 나오면 아까 나왔죠? 3분의 1까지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거기에 목적물가까지 100분의 50, 아까 마지막에 한 게 100분의 50이잖아요. 거기까지 하시는 건데요. 이걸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자동 계산기로 이걸 하는데 과거에는 이걸 하나하나 책자를 갖고 다 계산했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수월하게 되니까 여기 이거 하시게 되면 아까 보여준 그거죠. 그래서 소송비용 자동 계산기를 통해서 하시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건물 소가를 먼저 계산할 때 여기 보시는 것 같이 3분의 1 고정값 상수를 써줘야 됩니다. 점유권의 기한, 인도 뭐 이거 써 있는 것 같이 3분의 1이 나오게 꼭 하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목적물가액을 하게 되는 거는 100분의 50, 그러니까 2분의 1을 한 번 더 곱해줘야 된다. 결국은 이런 거 자꾸 곱해주게 되면요, 인지, 또 송달료, 그리고 보증보험료 이런 게 싸지는 겁니다. 오늘 여기 90페이지거든요. 90페이지 위쪽에서 오늘 공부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잠깐 밴드를 잠깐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 11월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11월 17일 날 화요일입니다. 돌아오는 11월 17일 화요일 날 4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일일 특강이 있거든요. 지분경매 처음 접하거나 이거 해결 솔루션, 또 물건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일 특강 알고자 하시는 분은 이렇게 들어오시고요. 홍봉기 사무총장님한테 문의 주거나 여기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입니다. 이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비용은 5만 원이고요. 여기 11월 17일 화요일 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유튜브 방송이나 책에서도 공개하지 않는 이 물건 선정하는 방법이라든가 해결 프로세스에 대해서 사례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주는 아주 그 특급 노하우를 이렇게 공개하는 시간이니까요. 일일 특강을 통해서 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여기 특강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매주 수요일 날, 이번 주는 21일 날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6개월 수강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은 중간에 들어오셔서 공부를 하셔도 돼요. 진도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시로 등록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오프라인 6개월 과정이 400만 원이고요. 온라인 과정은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좀 의논을 하세요. 2년 과정을 볼지 1년 과정을 볼지 앞으로 6개월 과정을 볼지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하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홍봉기 사무총장님 전화로 문의하시고, 장소는 아까 1일 특강이나 실전반 모두 서울 교대역 13번 출구 근처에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심도 있는 특수 물건들을 구하는 지분경매 안에서도 진정한 특수물건, 감히 이렇게 얕은 공부를 해가지고는 입찰에 응할 수 없는 그러한 특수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이 소송비용 자동계산서 내용 중에 인지와 관련된 내용을 할 거고요. 이 건물 소가 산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풀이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또 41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